반갑습니다. 캠핑에 정답은 없다. 이가네 캠핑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의 강점섬이라고 불리는 부산의 백양농원, 기장 백양농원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캠핑장이 아니라 캠크닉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캠크닉이 뭐냐? 캠핑과 피크닉을 결합해서 만든 곳이 캠크닉입니다. 자, 오늘 그러면 부산의 기장 백양농원 캠크닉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뷰하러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자, 이렇게 차량으로 쭉 이동해서 들어오시면 좌측에 방금 보이신 건물이 주인식 건물 같고요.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화장실하고 주차장이 있고, 우측으로 보시면 정원이 펼쳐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캠크닉을 즐기시게 되면 되고요.
입장료는 어른 3,000원, 어린이 1,000원입니다. 입구에서 사장님이 보시고 계산 후에 입장하시게 되면 됩니다. 이렇게 차량으로 쭉 이동하시게 되면 주차 관리하시는 분께서 주차를 유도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대로 주차하시고 짐을 들고 원하시는 자리를 선택하셔서 장소로 이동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화장실이 좀 이제 많이 안 좋다는 평이 나오는데 화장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인데 간이 화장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 뭐 공원에 있는 화장실이랑 비슷한데 여기에 손 씻는 데가 있다고 했는데 뭐 주위에는 보이지 않네요. 여기 뒤에도 보시면 손 씻는 곳은 굳이 없습니다. 아, 저 멀리 보시면 아까 저 입구에 들어오실 때 졸졸졸 흐르는 물 있죠? 저기가 손 씻는 데 같네요. 자, 그러면 화장실 한번 살펴볼게요. 남자 화장실하고 여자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남자 소변기입니다. 소변기. 총 3군데가 있고요. 여기는 남자 좌변기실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상태는 안 좋습니다. 좀 안에 내부는 깔끔하지만 휴지는 없고요. 휴지는 꼭 챙겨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여자 화장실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문이 잠기지 않으니까 보초병을 좀 세우셔야 돼요. 남편이나 아이 또는 친구분들을 세우고 볼일을 보셔야 돼요. 아니면 문을 꼭 잡고 볼일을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봐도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한번 꼭 들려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입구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주차를 하시고 정면을 바라보면 넓은 잔디밭이 펼쳐집니다. 근데 이런 잔디밭이 세 군데가 있어요. 여기가 첫 번째 잔디밭이고 안쪽으로 우측에 보시면 또 하나, 좌측에 보시면 또 하나, 총 3개가 있습니다. 엄청 큰 편이죠. 아이들하고 이제 텐트 치시고 마음껏 뛰어노시면 됩니다. 사이트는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먼저 오신 순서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1번 잔디 우측으로 보시면 2번 잔디 정원이 보입니다. 이용시간은 10시부터 5시까지고요. 저희는 10시 반쯤 왔는데도 한 15팀 정도 있더라고요. 취사는 안 되고요. 완조리 식품 또는 보온통에 뜨거운 물을 받아오셔서 김밥이랑 많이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쓰레기는 꼭 챙겨 가셔야 돼요. 개인이 운영하다 보니까 이런 번거로움은 있지만 3,000원에 멋진 조경과 멋진 아빠, 남편, 텐트 정비는 덤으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멋진 자, 여기는 3번 잔디정원입니다. 1번, 2번, 3번 잔디정원 크기는 비슷합니다. 아까 여기가 2번, 여기가 1번 잔디정원입니다. 2번, 3번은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짐을 들고 이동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용하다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캠크닉 백양농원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부지런해야 좋은 자리를 잡습니다. 날씨 좋다! 캠핑에 정답은 없다. 이가네 캠핑이었습니다. 빠이염!